안녕하세요. 정민쌤입니다. 오늘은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과 일반형에 대해서 같이 설명하면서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책과 같이 보시면 좋겠고, 조금 이해가 어려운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유튜브로 촬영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부터 우리 보도록 합시다. 자, 얘를 선을 그리려고 그랬는데, 선. 자, 선을 그려볼게요. 자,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원을 그릴 건데, 원이 원 <laughs> 이게 안 그려진다. 원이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소리가 켜져서. 자, 원이 이렇게 있고 이제 축을 다 이제 완성할게요. Y축, 그 다음에 X축 이렇고, 원의 방정식인데 여기 원의 중심을 우리 좌표 C라고 하고 A, B라고 놓고, 여기는 반지름이니까 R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는 P, X, Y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중심 C의 좌표가 A, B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을 구해볼 건데, 원 위에 임의의 점을 P라고 하고 원의 중심으로부터 P까지 이르는 거리는 우리 반지름 R이 되겠죠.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뭐지? 그러니까 이 CP의 거리를 우리가 구하려면 루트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식을 양변을 제곱하면 x-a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제곱이다 라는 원의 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원의 방정식의 우리 표준형이라고 얘기하고, 만약에 원의 중심이 원점이라면 여기 a, b가 아니라 0, 0이 될 테니까 원의 중심이 원점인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다 라고 나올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문제를 푼다. 자, 중심의 좌표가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3,4이고 반지름이 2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x-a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y-4의 제곱은 반지 여기 r제곱이니까 4. 이게 이 문제의 원의 방정식이 되는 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 조금 이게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이고 그렇게 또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수 있는데 오늘 배우는 내용들은 우리 잘 알아두어야 되니까 이해가 안 되거나 내 말이 너무 빠르면 속도 조절해 주시고, 그리고 수업 중에도 지금 뭐 다른 친구도 빨리 이해하는 친구들과 아닌 친구들이 있고 고등수학은 이렇게 기록해 놓으면 너희들이 나중에 복습할 때 계속해서 도움이 될 테니까 가급적이면 이렇게 유튜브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알죠? 우리 오늘 이제 수업 진도 나간 내용이 이 내용들이 되니까 노트 정리해 주시고 이해 완벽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일반형을 볼게요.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은 쉽게 말해서 표준형을 전개해가지고 정리를 해서 도출해내는 방법인데, 자, 아까 했던 우리 표준형이 x-a의 제곱 y-b의 전체 제곱은 r제곱이잖아. 그래서 얘를 전개를 하는 거야. 전개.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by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r제곱은 0. 이거는 이렇게 내가 이항해서 놓은 거야. 그럼 2차식부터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by 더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우리 이게 지금 식이 조금 복잡해가지고 얘를 이제 일정한 숫자로 치환을 할 건데 어떻게 놓을 거냐면 여기 x 앞에 계수 마이너스 2a라든지 y 앞에 계수 마이너스 2b라든지 이런 아이들은 어차피 상수가 될 거기 때문에 얘를 large A라고 생각하고 얘를 large B, 얘를 large C라고 놓을게. 그러면 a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렇게 되지. 자, 여기에서 우리 중요한 내용을 얘기할 건데 꼭 알아둬야 되는 내용이 있어. 뭘 알아둬야 되느냐면 여기 x제곱과 y제곱의 계수와 y제곱의 계수는 같아야 되고, 참고로 x, y의 항은 없습니다. 요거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그럼 우리 여기에서부터 다시 내용 정리를 또 해서 반지름과 중심 사이의 이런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자, 우리 여기 맨 마지막에 있었던 게 우리 어디까지였지? 아, 이거 지워야 되겠다. 맨 마지막이 우리 여기서 이 앞 페이지에서 멈췄는데 내가 이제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얘들아, 우리가 아까 전에도 봤지만 우리 표준형에서 얘네들 이제 제곱꼴로 고쳐줘야 되거든. 완전 제곱꼴로. 완전 제곱꼴로 고치려면 x제곱 플러스 ax 이렇게 둘이 묶어야 되지? 그 다음 y제곱 플러스 by 이렇게 둘이 묶어야 되지? 플러스 c는 0. 완전 제곱식 못 고치는 <laughs> 병신은 없을 거라고 생각. 이제 지겹지. 이제 이거 못 고치는 사람이 지금 이 수업을 듣진 않을 거야. 자, 그 완전 제곱식을 고쳐볼게요. 자, x제곱 플러스 ax 얘 절반의 제곱이니까 누가 들어가야 돼? 플러스 4분의 a제곱. 그러면 우리 4분의 a제곱 빼줘야 돼. 내 맘대로 더한 거니까. 그 다음 y제곱 플러스 by 얘도 마찬가지로 절반의 제곱이니까 4분의 b의 제곱. 내 맘대로 더한 거는 내 맘대로 빼줘야, 내 맘대로가 아니라 꼭 빼줘야 돼. 는 0이 되죠. 자, 다시 정리하면 x 플러스 2분의 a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분의 b의 전체 제곱은 이제 요 야네들을 우측으로 몰 건데, 우측으로 몰 때 밑에 분모가 4니까 4로 통분해서 넘길게요. 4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우리의 표준형에서도 알고 있었겠지만 표준형이 얘네들을 우리가 그러니까 전개해서 정리한 것 뿐이잖아. 자, 요 형태예요. 참고로 표준형은. 그러면 여기가 원의 중심의 좌표가 되죠. 그래서 여기 짜잔, 일반형에서의 원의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누구야? R제곱에 해당하는 애잖아. R제곱. 즉 그렇다면 반지름은 이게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반지름은 루트 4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가 되겠죠? 근데 반지름은 우리가 0인 애들은 없다라고 하거든. 반지름은 마이너스가 나오거나 이렇게 0이 되거나 될 수가 없겠지, 반지름은. 그래서 즉 어떻게 돼야 돼? 이거 양수 돼야 돼, 양수. 여기 양수 돼야 돼, 양수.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는 양수입니다. 그리고 반지름은 양수입니다. 여기까지 내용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여기 우리 내용들을 봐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우리 여기 한번 문제들을 보는 게 제일 쉬울 거야.
이거 어떻게 쓰지, 이거? 얘 지금 X축에 접하고 있거든? 이거 뭐라고 쓸까? 이 내용들을 위에 거를 외우지 않아도 우리는 쓸 수 있어. 여기 원의 중심이 여긴데. 그치? 요 좌표가 얼마야? 2, 3이지. 그리고 여기가 반지름이랑 똑같지. 그래서 원의 방정식 어떻게 쓴다? x-2의 전체 제곱 플러스 y-3의 전체 제곱은 누구야? 아이고 미안. 이거 x좌표 써서. 이게 반지름이야, y좌표. 아이고 여기 9. 그래서 지금 요 위에 내용이 이거야. X-a의 전체 제곱 플러스 y-b의 전체 제곱은 b제곱이다. 당연하지. 이게 반지름 길이니까. 그래서 요 얘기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은 여기 y축에 접하는 건 그럼 어떻게 하는데 얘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점의 좌표 중심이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아, 3, 미안. 왜 이래. 3, 마이너스 4죠. 반지름의 길이는 이 길이랑 똑같지. 그래서 x좌표랑 길이가 똑같게 돼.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x-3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4의 전체 제곱은 9다. 이렇게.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는 네, 여기 4분원 위에 있는 좌표들도 얼마든지 풀 수 있어. 이거 어려운 게 아니야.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도 굳이 외울 필요는 없다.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 요거 할 거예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보도록 하겠습니다.